퇴직하고 나서요. 처음엔 너무 좋았습니다. 매일 아침 눈치 안 보고 일어나서 커피 한 잔, 여유롭게 신문 보고. 그런데 두 달쯤 지나니까 그 여유가 허무로 바뀌더라고요. 이건 얼마 전 제가 일본 지인한테 들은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도쿄 근교에서 60세에 정년 퇴직한 전직 은행원이었습니다. 퇴직 후엔 아내랑 여행 다니며 느긋하게 살겠다고 했지만 막상 현실은 달랐습니다. 매일 할 일 없고 하루 종일 집에 있으니 아내는 피곤해지고 몸은 무겁고 마음은 점점 쓸쓸해졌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그분이 다시 활력을 찾은 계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리조트 바이트라는 일을 시작하면서였죠. 일주일에 몇 번 관광지 온천 리조트에 가서 객실 관리 일을 돕고 저녁엔 그 숙소에 머무르며 손님들과 이야기 나누는 겁니다. 숙식은 무료, 급여는 많지 않지만 대신 여행지 풍경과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기쁨이 생겼다고 해요. 돈보다 하루가 즐겁다. 그 한마디가 참 인상 깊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곧 그 길을 걷게 될 겁니다. 이미 고령화 속도는 일본보다 빠르고 퇴직 후 30년을 어떻게 살아갈지가 중년 이후 세대의 가장 큰 숙제가 되고 있으니까요. 지금 일본에서는 은퇴자들이 두 번째 일로 선택하는 직업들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놀라운 건 이 일들이 단순히 생계형이 아니라 즐거움을 기반으로 한 일이라는 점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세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건 단순한 트렌드가 아니라 앞으로 우리 사회에도 곧 들어올 흐름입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리조트에서 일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일본에서 요즘 50대, 60대가 가장 선호하는 일 중 하나가 바로 리조트 바이트입니다. 쉽게 말해 관광지에서 일하면서 머무는 일입니다. 온천마을, 해안가 호텔, 심지어 전통 여관까지 시니어들이 일손이 부족한 리조트 현장에 투입되고 있습니다. 처음엔 객실 정리, 세탁, 식사 준비 같은 단순한 일이지만 그 안에서 얻는 게 많다고 합니다. 도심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일하고 매일 새로운 손님을 맞이하며 소통하니까 정신적으로 활력이 생긴다고 하죠. 하루 6시간 정도 일하고 숙식은 무료, 일 끝나면 온천에 몸을 담그며 쉬는 삶, 일과 쉼이 함께 있는 새로운 방식의 일자리입니다. 한 65세 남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하는 건 힘들지만 내 몸이 아직 쓸모 있다는 걸 느낍니다.
이건 단순한 아르바이트가 아니라 존재감 회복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곧 한국에서도 가능해집니다. 지방 관광지와 숙박업소들이 인력난을 겪고 있으니까요. 도시 은퇴자들이 지방으로 내려가 숙식 제공받으며 관리 일이나 관광 보조 일을 하는 시스템, 머지않아 한국에서도 보게 될 겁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버스에서 시작된 인생의 반쪽입니다. 이번엔 좀 다른 이야기입니다. 일본에선 버스 마선이라는 신개념 만남 프로그램이 유행입니다. 말 그대로 버스 타고 가는 맞선이죠. 아침에 중장년 남녀가 함께 버스에 올라탑니다. 10분마다 자리를 바꿔가며 서로 대화를 나누고 관광지에 도착하면 짝을 바꿔 점심을 함께 먹습니다. 돌아오는 길엔 호감 있는 사람의 이름을 적어내고 쌍방이 일치하면 커플이 됩니다. 참가자의 평균 나이가 62세 이혼, 사별, 평생 독신이었던 분들이 주로 참여한다고 해요. 한 여성 참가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나이에 누굴 만나겠어요. 하지만 버스에 타서 풍경을 보며 이야기하다 보니 사람이 이렇게 따뜻하다는 걸 다시 느꼈어요. 이건 단순한 만남이 아니라 외로움 해소 산업이었습니다. 고령화 사회에서 외로움은 가장 큰 병이 되니까요. 한국도 곧 이런 형태의 교류가 필요해질 겁니다. 카페나 여행지에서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취미를 나누는 중년 교류 프로그램이 생겨야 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만나야 마음의 건강이 유지되니까요. 세 번째 이야기는 내 경험을 빌려드립니다입니다. 일본엔 오지상 렌탈이라는 독특한 서비스가 있습니다. 직역하면 아저씨 대여 서비스. 50대, 60대 남성들이 자신의 경험을 돈 주고 빌려주는 일입니다. 이용자는 대부분 20대에서 30대 여성들입니다. 요리 배우기, 인생 상담, 회사 생활 고민, 심지어 상사 욕 들어달라는 요청까지 있다고 하죠. 2시간에 1,000엔 정도. 돈보다는 누군가에게 필요하다는 감각이 더 크다고 합니다. 그중 한 70대 남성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누군가에게 잔소리 대신 조언을 해줄 수 있다는 게 이 나이의 행복입니다. 한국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퇴직 후에도 쌓은 경력과 인생 경험은 분명 누군가에겐 배움의 자산이 되니까요. 예를 들어 전직 기사님이 운전 초보에게 도로 조언을 해준다든가 교사가 학생에게 인생 멘토링을 해주는 형태. 시간과 경험을 나누는 일이 새로운 일자리로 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사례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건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인식 변화입니다. 일을 통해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자기 역할을 다시 찾는 것. 이제 시니어 일자리는 단순 노동이 아니라 경험을 나누고 관계를 만들며 즐기면서 하는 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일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사람을 만나며 외로움을 덜고 소소한 수입도 얻는 구조. 이건 단순히 일본의 현상이 아니라 한국 시니어 세대가 곧 마주할 미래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부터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자신의 경험을 정리하는 일입니다. 그게 바로 미래의 일거리가 됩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만한 지식, 기술, 노하우가 있다면 그걸 정리해 두세요. 글로, 영상으로 또는 단순히 메모라도 좋습니다. 둘째, 새로운 만남에 마음을 여는 건 나이가 들수록 관계가 좁아지기 쉽지만 이젠 그 틀을 깨야 합니다. 동호회, 봉사, 여행, 온라인 커뮤니티 어디든 괜찮습니다. 사람을 만나야 기회가 생깁니다. 셋째, 지역과 연결되는 일 찾기. 지방에는 인력난이 심각합니다. 숙박업, 농업, 체험 프로그램 등 도시 은퇴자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일들이 넘쳐납니다. 그걸 찾아가는 게 바로 앞으로의 리조트 바이트형 한국 모델이 될 겁니다. 결국 일의 형태는 바뀌지만 일한다는 의미는 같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나 스스로 존재감을 느끼는 일. 그게 진짜 은퇴 후의 행복 아닐까요? 이야기는 여기서 잠시 멈춰두겠습니다. 이어서 일본의 이런 흐름이 한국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현실화될 수 있을지, 그리고 시니어들이 실제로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드릴게요. 일본은 우리보다 10년 앞서간 거울이다. 경제학자들이 자주 하는 말이죠. 고령화, 은퇴, 지방소멸, 그리고 시니어 일자리의 변화까지 우리가 가게 될 길을 이미 일본은 먼저 걸어가고 있습니다. 위에 말씀드렸던 일본의 네 가지 트렌드 리조트 바이트, 버스 마선, AI 맞선, 그리고 내 경험을 빌려드립니다. 서비스, 이건 단순히 일본만의 특이한 현상이 아닙니다. 퇴직 후에도 나답게 일하며 살아가고 싶은 욕구가 만든 사회적 움직임이죠. 지금부터는 그 흐름을 우리나라 현실에 맞춰서 어떻게 준비하고 실행할 수 있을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앞으로 10년 우리 세대가 어떤 삶을 선택하느냐를 결정짓는 로드맵이 될 겁니다. 첫 번째, 일하는 방식의 전환. 돈보다 의미를 찾아야 산다. 우리 세대는 일은 돈을 벌기 위해 하는 것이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이 공식이 통하지 않습니다. 돈만 보고 하는 일은 오래가지 못하거든요. 일보다 내가 왜 이 일을 하는가라는 이유가 더 중요해집니다. 일본의 리조트 바이트가 시니어에게 인기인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큰 돈은 아니지만 그 일을 통해 하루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얻기 때문이죠. 도심에 고립된 아파트보다 사람이 오고 가는 여행지 한가운데서 땀 흘리며 일하는 게 더 큰 행복이라는 걸 깨닫게 되는 겁니다. 한국에서도 이런 의미 중심형 일자리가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 지자체가 운영하는 마을 캠프, 체험형 숙소, 농촌 체험마을 등에서 은퇴자 관리직, 운영 스태프, 프로그램 진행자로 시니어를 채용하는 곳이 늘어나고 있죠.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노후의 일은 돈이 아니라 의미와 연결을 중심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그걸 위해선 먼저 자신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떤 환경에서 일하면 즐거운지부터 점검해 보세요. 그게 바로 당신의 두 번째 직업 DNA입니다. 두 번째, 관계가 곧 기회다. 혼자 있는 사람은 기회도 없다. 일본의 버스 마선, 참 재미있는 현상이죠. 단순한 만남을 넘어 사회적 연결을 만들어주는 플랫폼입니다. 그걸 보면서 느꼈습니다. 퇴직 후에도 결국 중요한 건 사람이라는 걸요. 퇴직하고 나면 인간관계가 급격히 줄어듭니다. 회사 사람, 거래처, 고객 그 많은 관계가 하루아침에 사라지고 나면 남는 건 가족뿐인데 그 가족조차 각자 바쁘면 결국 혼자 남습니다. 그때부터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그 외로움이 몸과 마음을 병들게 하죠. 그래서 관계를 새로 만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일본의 시니어들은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 새로운 친구, 파트너, 동료를 만들어갑니다. 누구와 함께 식사하고 여행하고 취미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이 확 달라집니다.
한국에서도 비슷한 흐름이 시작됐습니다. 지자체나 민간단체에서 시니어 동호회 네트워크, 중장년 커뮤니티 모임을 열고 있습니다. 취미를 공유하거나 소모임을 운영하다 보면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일의 기회가 생깁니다. 관계를 잃으면 기회도 잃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관계를 만들면 인생의 두 번째 기회는 반드시 찾아옵니다. 세 번째, 경험이 자산이다. 나의 30년 노하우, 이제는 돈이 된다. 일본의 내 경험을 빌려드립니다. 서비스는 시니어들이 자신의 과거를 다시 자산으로 바꾸는 모델입니다. 누군가는 그걸 이상한 아저씨 서비스라고 부르지만 그건 아주 깊은 철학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나의 삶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자존감의 회복이죠. 한국에서도 비슷한 서비스가 이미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직 기술자가 자신의 기술을 알려주는 멘토링 클래스, 은퇴교사가 학생을 돕는 재능 나눔 교육, 요리사 출신이 집밥 강좌를 여는 생활 클래스. 이건 단순한 봉사가 아니라 진짜 마이크로 비즈니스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내 경험이 누군가에게 필요하다면 그건 이미 하나의 콘텐츠가 되는 거죠. 이제 중요한 건 기록입니다. 지금까지의 인생에서 배운 것, 겪은 것, 깨달은 것들을 글로, 영상으로, 사진으로 정리하세요. 그게 바로 앞으로의 일거리이자 나를 알리는 프로필이 됩니다. 세상은 이제 누가 오래 일했는가 보다 누가 경험을 공유하는가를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바로 시니어 세대가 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지역으로 눈을 돌려라. 도시는 포화, 지방은 기회. 일본의 리조트 바이트나 시니어 관광 일자리가 성장한 이유는 지방의 일손 부족 때문이었습니다. 젊은 사람은 도시로 몰리고 남은 건 관광지의 빈방과 손님 맞을 사람이 없다는 현실이었죠. 그 자리를 시니어가 채운 겁니다. 일을 하면서 여행도 하고 숙식도 해결되고 지방의 마을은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한국도 똑같습니다. 지방 소멸 위기 지역이 늘어나고 있고 숙박 농촌 체험 생태관광 등 시니어가 참여할 수 있는 분야가 너무 많습니다. 도시에서 퇴직 후 갈 곳이 없다면 지방 체류형 일자리를 찾아보세요. 요즘은 숙식 제공형 관리직, 프로그램 운영, 마을 홍보 코디네이터 등으로 시니어 인력을 모집하는 곳이 많습니다.
인생의 이막은 서울이 아니라 당신의 이름을 기억해주는 작은 마을에서 열릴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디지털 적응력이 경쟁력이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컴퓨터를 잘 못해서. 하지만 지금 세상은 오프라인 경험만으로는 일을 이어가기 어렵습니다. 일본의 AI 맞선 서비스처럼 이제 일자리와 관계, 소통의 모든 것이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연결됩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영상을 올리고 온라인 강의를 듣고 심지어 일자리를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디지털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젊은 세대보다 완벽하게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지 시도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검색하는 법, 앱 설치하는 법, 사진 올리는 법만 알아도 세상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지금은 디지털 문해력이 곧 인생의 자립력입니다. 여섯 번째, 행동하는 시니어가 승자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이미 변화의 문 앞에 서 계신 겁니다. 은퇴 후 가장 위험한 건 생각만 하고 멈추는 것입니다. 일본의 시니어들도 처음엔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작은 한 걸음을 내디디면서 달라졌습니다. 한번 해볼까? 그 한마디가 인생 이막을 바꾼 거죠. 우리 세대가 해야 할 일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하루 한 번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검색을 해보거나 강좌를 들어보거나 내 이야기를 글로 써보는 것부터 시작해도 됩니다. 움직이는 사람에게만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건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 이제 세상은 시니어를 퇴직자가 아니라 경험의 전문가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변화는 이미 그 증거죠. 우리에게도 그런 날이 옵니다. 돈을 벌면서도 사람을 만나면서도 내가 세상에 기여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시대. 그때 가장 먼저 웃을 사람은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본 당신일 겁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요? 당신이 생각하는 이런 일이라면 나도 할 수 있겠다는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사람에게 큰 영감이 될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